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뷰 한번 해볼게요. 특별히 뭐 볼 건 없지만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한번 보시면은 뭐 이쪽에 손잡이 뻔하디 뻔한 손, 요거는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수동차긴 한데 그래도 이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더라고요. 이게 가격은 한 50만원 정도. 시동 켜서 에어컨 틀어서 할게요. 아우 더워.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3,000원짜리 선풍기. 이렇게 한 번 누르면 1단이고요. 두 번 누르면 2단, 세 번 누르면 3단. 누르고 있으면은 불이 들어오고요. 이 불은 색깔이 계속 바뀝니다. 녹색, 또 파란색, 뭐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더울 때 아니면 한 1단 정도? 이렇게 1단, 1단. 이렇게 하면 인테리어 효과도 나오고 시원하고 좋습니다. 보시면은 에어컨 1단인데 여기까지 키면 한 2단 효과가 나옵니다. 네. 핸드폰 거치대인데요. 하나, 둘, 세 개. 이 거치대가 여기에 잘 안 붙죠. 그렇다고 유리창에 붙이자니 유리창에는 좀 덕지덕지 붙고 막 이렇게 싫어가지고 유리창 닦기도 힘들고 해가지고 여기 아크릴을 따로 주문해가지고 아크릴판을 이렇게 피스로 이렇게 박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거치대를 3개 설치했습니다. 그러면은 떨어지지도 않고 좋습니다. 요거는 미세먼지 감지기. 여기 지금 녹색으로 나오는데 녹색은 보통이고 이제 이게 노란색으로 나오면은 나쁨, 빨간색으로 나오면은 매우 나쁨, 파란색은 좋음. 오디오 잘 나오고요. 시거저기 한 개, 또 시거저기 두 개. 뭐 이거는 룸미러, 그리고 이거는 블랙박스, 그리고 이거는 차량용 선풍기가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요거는 여러 개 키면은 1단, 한 번 더 누르면은 2단. 근데 이거는 하나도 안 시끄러워요. 근데 대신에 좀 약합니다. 세기가 약합니다.
이거는 인터넷에서 그때 한 산지 한 거의 한 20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, 이거는 콘솔 박스입니다. 콘솔 박스. 봉고랑 포터랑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. 길이가 깊이가 깊어가지고 물건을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. 음료수가 하나, 둘, 셋, 이렇게 4개 넣을 수 있는 칸이 있고요. 그리고 이거를 열면은 또 이렇게 나옵니다. 공간이. 이건 원래 있던 그 콘솔 박스, 그 순정 콘솔 박스입니다. 이렇게 이거 참 좋습니다. 자동차 청소할 수 있는 선풍기랑 하이바도 있고, 비 올 때 비 안 맞게 갑바 전에 하나 더 치는 비닐이 있고요. 우퍼라고 일반 우퍼보다 40cm에 한 30cm 정도 되고 높이가 한 10cm 정도 되는 바닥 우퍼입니다. 이게 우리 차들은 그 큰 우퍼를 쓰면은 여기 공간이 비좁고 또 뭐 큰 거를 논다 해도 요 의자를 못 제끼니까 요거를 예전에 차 막 뽑을 때 이거를 샀습니다. 이거는 이거 우퍼랑 요거랑 또 요거랑 물, 이런 박스로 사다 먹는 물, 갑바, 치어액이랑 여기 작업바. 요거는 차량용 커튼. 이렇게 햇빛이 많이 질 때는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햇빛도 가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자석 여기 달아가지고 여기에 이런 거 쇠로 된 그물망이고요. 물건 각목 두 개고, 이거는 뭐 이제 합판 같은 거 방치할 때 이 밑에 지게발 사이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, 각목을 두 개 된 이유, 파이프 실을 때 들어가지고 캐리어가 없는 차들은 이 각목 댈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캐리어 안에는 이 고무판은 금형 실을 때 적재한 바닥이 철이니까 갑바 하나 있고요. 구루마 아대 4개 있습니다. 빗자루도 하나 있고, 그리고 저쪽 안쪽에 보시면은 겨울에 쓸 수 있는 체인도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차 뒤쪽에 있는 공구함 밧줄이랑 그리고 이제 깔깔이랑 여기 이렇게 집어넣고요.